아, 뭐, 몰라요. 모른다고요.
정말 몰라?
몇 번을 말합니까? 진짜 몰라요. 나트라는 사람이 누군지 알게 뭡니까?
진짜 몰라?
아이고, 내 가게. 난 망했네. 아이고.
도대체 어디로 숨은 거야, 나트? 이렇게 찾기 어렵게 하면 어떡해. 이거 끝나면 우리 다시는 떨어지지 말자.
방금 가판대 다섯 개를 파손하고 가게 주인 및 행인들을 위협한 범인이 당신입니까?
뭐라는 거야?
멈추십시오! 당신을 굉장히 여러 가지 범죄의 현행범으로 체포합니다.
사랑을 찾는 게 왜 죄가 되는 건데?
사랑?
그래.
무슨 사정이 있으신 듯한데 그렇다고 난동을 피우는 것을 묵인할 수는 없습니다.
우릴 방해하려는 거야? 내 완벽하고 영원한 사랑은 그 누구도 방해할 수 없어. 그러니까 내 앞에서 꺼져.
체포작전 시작하겠습니다. 자, 얌전히 체포되십시오. 이 땡볕에 서 있는 건 피부에 죄를 짓는 짓입니다.
너 자꾸 방해하네? 거기다 강해. 번거롭게.
무슨 사정에 있어서 이런 일을 벌였는지는 사무실에서 자세히 듣도록 하죠.
누구 맘대로 난 나트를 찾아야 한단 말이야.
흠, 나트라고 했습니까?
그래?
붉은 머리에 그 묘한 건틀렛을 차고 다니는 분,
맞아. 나랑 같은 붉은 머리. 말 그대로 운명이라 생각하지 않아?
그분을 찾아 이곳으로 오신 겁니까?
왜 자꾸 나트 얘기를 물어? 나트한테 관심 꺼.
제가 아는 분입니다. 더불어 이 난동과 관계가 있다면 더욱 들어야겠습니다.
안다고? 나트를 알아? 아, 그렇구나. 나트를 아는구나.
그렇습니다. 이제 얘기할 마음이 생겼습니까?
응, 나는 나트를 찾고 있었어. 우리는, 어, 술래잡기를 하고 있거든.
술래잡기요?
어, 그런데 사실 난 이 술래잡기 하고 싶지 않았거든. 그렇지만 어떡해? 나트가 하고 싶어하니 함께 해줘야지. 아무튼 술래잡기가 끝나면 나트는 내 곁에만 머무르게 될 거야.
그분은 왜 찾으시는 겁니까?
그야 당연히 우린 서로 사랑하는 사이니까.
지금은 잠시 떨어져 있지만 우린 다시 만날 거야. 그리고 영원한 사랑을 완성할 거야.
그 재미없는 분에게 이런 면이 있다니 의외로군요.
응? 뭐라고 했어?
아니, 아무것도 아닙니다. 어쨌든 좀 전에 소란이 소란인지라 당장은 풀어드리기 어렵습니다.
막아도 난 갈 거야.
그럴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드리는 제안입니다만 기사단에서 나트를 기다리는 게 어떻습니까? 곧 이곳으로 돌아올 겁니다.
돌아온다고? 나트가?
예, 아마 빠른 시일 내에 돌아올 겁니다. 메신저를 쓰러뜨렸다는 승전보를 가지고 말이죠.
정말? 아, 진짜야?
사랑에 빠진 레이디에게 거짓말을 할 이유는 없죠. 원정대가 돌아오면 제일 먼저 알려주겠습니다.
원정대가 돌아오면 나트가 돌아온다. 여기서 기다리면 나트를 만날 수 있다는 얘기지?
그렇습니다.
그래, 그럼 여기서 기다릴게.
하지만 명심해 주실 게 있습니다. 레이디께서 범죄를 저지른 것은 변함이 없으니 행동에 제약이 걸릴 겁니다. 즉, 신변을 우리가 확보한다는 얘기입니다.
상관없어. 나트를 만날 수만 있으면 불구덩이라도 좋아. 기다릴 수 있어.
흠, 이렇게 순수하고 맹목적인 사랑이라니 여러모로 원정대가 돌아오길 기다리게 되는군요.